흔히 어른들이 말씀하실 때는 아이고 잡놈이네.
음,
어, 근데 조금 품격 있는 잡놈이래.
품격이네,
어, 돈이 없으면 품격이 없으니까 개잡놈이라고 하고, 돈 가진 게 있어서 품격이 있으면 어때?
음.
그런 말을 안 하겠지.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한번 궁합을 한번 여쭤보려고요.
음,
남자분은 육십사 년생 구월 이십이일생이고요.
구월 이십이일이고,
여자분은 칠십이 년생 유월 이십일입니다.
이분 성씨가 어떻게 될까요?
남자분은 전씨, 여자분은 박씨입니다.
음, 음. 자, 이 전씨 대주는 어, 미적인 감각이 좀 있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쁜 여자
아, 그게 미, 아, 그쪽으로 미적인 건가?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요.
아,
그렇다고 이, 이분이 뭐 인물이 잘난 건 아니라고 보여.
음,
인물이 잘나거나 이러진 않, 않다고 보이고, 이쁜 여자를 좋아하고, 그리고 어떤 끼가 있는 사주지. 어, 좀 이렇게 멋스러운 걸 좋아하니까.
음, 음,
근데 이 사람 자체를 둘러보니까 이분의 부모자로 아버지 쪽으로 보이거든요. 부친 쪽으로 굉장히 틀이 있는 사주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사주에 돈은 떨어지진 않는, 않는 사주인데 돈이 마른 사주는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어, 금전 이런 건 타고났다라고 보이는데, 내가 볼 때 부친의 영향으로 조상덕을 본다.
음.
부모덕이 있는 사주다. 근데 어떤 직장 생활을 하다가 뭔가 이직을 했든 뭔가 이렇게 패턴이 바뀌었다. 직업 변동이 있어서 뭔가 좀 바뀌었다. 그래서 어 근데 어, 이 사람 일부종사 못했죠.
어, 예, 맞아요.
일부종사 못해, 이부종사 못해.
네.
뭐가 한도 끝도 없어.
음.
이쁘면 더 이뻐야 되고, 또 이쁘면 또 그 나름대로 또 갖춘 여자를 보면 또 거기에 눈길이 가요.
그럼 지금도 눈이 가고 있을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몰라, 나이 먹어서 힘 떨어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흔히 어른들이 말씀하실 때는 아이고 잡놈이네.
음,
어, 근데 조금 품격 있는 잡놈이래.
품격이네,
어, 돈이 없으면 품격이 없으니까 개잡놈이라고 하고, 돈 가진 게 있어서 품격이 있으면 어때?
음,
그런 말을 안 하겠지.
그쵸.
능력 있으니까.
음,
근데 어, 우리 사회가 뭐 능력 있다고 열 개 집을 거느리고 살으라는 저기는 아니, 아니잖아요.
그럼요.
요새 세상이 바뀌었지만.
네.
근데 할머니 하시는 말씀, 이 대주 둘러보고 이 박씨 기주를 둘러보니 이 박씨 기주 사주는 굉장히 깔끔한 성격이야. 이 사람이 내 사람, 이 사람이 내 가족 이러면 거기에 대한 애착심이 굉장히 많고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왜 결혼을 했을까? 이 사람하고 성격이 안 맞아.
음, 그래서 지금 꽤 오래 혼을 맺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돈이 많으니까.
음, 음,
남자가 능력이 있잖아. 요즘 능력 있는 남자를 좋아하잖아, 여자들이.
음,
근데 내가 볼 때 이 여자분은 자기만의 어떤 색깔로 산다고 치면 굳이 결혼을 안 해도 어떤 능력이나 자기만의 그 저기 타이틀이 좀 있다라고 보여요.
음,
어, 먹고 놀진 않았다.
음,
그래도 가진 거 여자로서의 어떤 능력이 있었는데 뭐 때문에 이 남자를 만나서 갔는지 저 조금 아쉽긴 해요.
음, 음,
차라리 혼자 살지. 어떤 뭐, 뭐 금전이 다 있다고 행복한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자손의 근심, 자손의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주야. 이 저기 애착이 많은 사주거든. 이 박씨 기주, 기주는 자손에 대한 애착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이 두 양주를 봤을 때 자손 근심이 들어와.
음,
자손한테 뭐 이렇게 좀 마음을 다쳤거나 어 좀 그런 저기가 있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이 박씨 기주는 조금 남의 처첩사주. 안 그러면 시집가지 말고 늦게 결혼을 해서 늦게 가라던가 안 그러면 혼자 살아야 돼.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자유분방하게 살 수 있는 여자였거든.
음, 음,
근데 내가 보니까 이 대주를 만나서 뭔가 틀에 갇힌 듯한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 마음이 편하질 않다. 항상 걱정 근심이 떠날 날이 없다.
음,
그 내 거를 지켜야 되니까 피곤하겠지.
음,
남한테 안 뺏겨야 될 거 아니야. 음, 능력 있는 남자 뺏기면 지만 손해겠지만 그렇게 보이고, 이분들은 궁합으로 봤을 때는 조금 그래요.
음.
쇼윈도 부부. 처음에 좋았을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뭐 죽고 못 살아서 뭐 눈에서 불이 팍팍 튈 정도로 그렇게 갔을지 모르나 가면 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서로 각방을 쓰던가 좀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시기지, 지금 내가 볼 때는 곪을 대로 곪아 있다.
아, 신혼부부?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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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굉장히 힘이 들다. 굉장히 힘들어요. 이 기주도 힘들지만 이 대주가 자, 자식한테 조금 마음을 다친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조금 힘이 들어. 작년부터 구설이 분분하게 아 좀 시끄러워. 조상이 시끄러워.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막 아파. 머리가 많이 아파.
음,
근데 이 돈은 많이 가지고 있어, 재산을. 근데 본인의 능력으로 가진 재산은 아닌 것 같아.
음, 네.
자수성가는 아니란 얘기예요. 뭐 부모 재산을, 유산을 많이 물려받았든지 뭔가 이렇게 그동안 축적해놨던 거를 자기 걸로 만들었던지 그런 기운이 있고, 그리고 형제 일신에도 그닥 우애가 없어.
음, 음.
가진 것들이 다 그래. 보면은
근데 진짜 겉, 겉만 좋고 속은 아무것도 없네요.
어 속은 비나 껍데기 골랐어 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슈 아닌 이슈가 되는, 막 이렇게 막 서로 진짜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짜증이 나는 그런 형국이라는데 이 집은 그것도 조금 없다.
음,
안에서 많이 곪아 있다라고 보여요.
음,
터지면 조금 심각하겠네.
음.
어.
감사합니다.
네.